SK하이닉스를 보유하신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오늘도 역시나 지난 25년 막장에서 예상한 대로 새로운 신고가가 나와주면서 3%대 상승률을 보여주면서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어요. SK하이닉스 같은 경우에 대형주일수록 이 상승폭, 하락폭이 참 이렇게 높게 보여주기 어려운 종목인데, 여기서 그럼 이런 질문 나오죠. 그럼 이제 어느 정도 현금화를 가져가야 하나요? 이제 최종적으로 수익 실현을 할 시점이 온 건가요? 실제로 제 지인분들도 제 구독자분들도 이 구간에서 차익 실현 자리권으로 매도 버튼 누르시는 주주분들 많습니다. 우선적으로 이 SK하이닉스가 꽤 많은 상승을 보여주던 이 시점에서부터 이 개인들의 물량보다 외국인들과 기관들의 물량이 월등히 많아지면서 보유 물량에 있어서는 포지션 교체가 됐고, 이러한 이 외국인들과 기관들의 움직임에서 주가 무빙은 나올 수도 있는 부분이라 지금 이 새로운 신고가들에서 두 달 가까이 이 구간에서 두 달 가까이 변동성이라는 공포를 한 차례 경험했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구간 차익 실현 자리로서 정리를 하고 계신 주주분들도 분명히 계실 텐데요. 좀 영상에서 제가 영상 시작부터 단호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올라갈 수밖에 없고 올라갈 일만 남았는데 여기서 매도 누르게 되면 정말로 나중에 크게 상승하고 있을 때 새로운 진입에 있어서 어려움, 그에 따른 책임으로 이 손해라는 거 보실 수밖에 없을 겁니다. 절대로 매도 누르지 마시고 영상 속에 너무 중요한 내용들 연관지어서 녹여왔으니까요. 연초 시작인 만큼, 새해인 만큼 오늘만큼은 꼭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성공적인 이번 연도는 성공적인 투자 계획 설립을 좀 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유 되시는 분들은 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우선적으로 우리 주주분들 이 SK하이닉스 목표가 뭐 80만원이니 90만원이니 100만 닉스니 이런 공시는 너무 많아요. 맞잖아요. 우리 하이닉스 들고 계신 주주분들도 어차피 이런 말은 안 해줘도 이 기대감이라는 거 존재하기 때문에 들고 있는 건데, 다른 유튜버분들 같은 경우에는 다들 간지러운 거 긁어주진 못하고 이 누구나 다 알고 있는 공시들만 꺼내서 영상 찍으니까 주주분들이 답답하실 수밖에 없어요. 결국 이 우선적으로 하이닉스의 목표가 공시 같은 경우에는 결국 영업이익으로 이 기업 자체가 성장을 좀 하면서 자연스럽게 이 기업의 가치로 주가를 상향시키기 때문에 비교해서 볼 수 있는 부분이 지금의 시점에서 우리의 이 SK하이닉스가 가장 많은 영업이익을 내고 있는 건 이 HBM을 엔비디아에 공급하는 공급망일 텐데요. 여기서부터 너무 중요하니까 연관지어서 말씀드릴 거니까 집중해주세요. 이 엔비디아가 지금 어때요? 엔비디아가 훨훨 날아다니고 있습니다. 엔비디아가 이 트럼프의 중국 수출 허가며 그 엄청난 기대감들로 주가 상승을 만들어내고 있고, 이 실적 위에서 필요한 게 누구예요? SK하이닉스의 HBM이란 말이에요. 이 엔비디아의 HBM을 공급하는 경쟁사가 SK하이닉스 그리고 마이크론 그리고 삼성전자가 대표적인데, SK하이닉스한테 얘네 어때요? 정말 상대도 안 돼요. 이 마이크론의 실적 발표 보신 분들 계실지 모르겠는데 이 실적 발표 잘 나올 거란 건 이미 주주분들도 알고 있었어요. 그렇잖아요. 누구나 예상을 할 수 있었던 전망들이었고, 저 역시나 이 SK하이닉스 영상에서 계속해서 확신한다고 어닝 서프라이즈 분명히 터뜨릴 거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근데 이게 일반적인 어닝 서프라이즈가 아니라 진짜 말도 안 되는 어닝 쇼크급 상회를 했단 말이죠. 이 어닝 쇼크급 실적 발표의 기반은 이 HBM이었는데요. 당연하게도 이 HBM 기반을 중심으로 성장적인 기대감이 더욱더 부각될 시장 해석이 나왔고, 그럼 이 마이크론도 컨센서스를 붕괴해버릴 정도의 실적이 이 HBM을 기반으로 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HBM 기반인 마이크론의 공급망을 삼성전자는 뛰어넘었답니다. 보시면 엔비디아 공급 협상 막바지 삼성전자 마이크론의 HBM4 물량 앞섰다. 이걸 제가 왜 보여드리겠어요? 이 SK하이닉스는 국내가 아니라 세계 HBM 시장에서 점유율 1위를 차지하고 있는 압도적 기업이라는 거예요. 보이세요? 57%, 64%, 69%, 51%, 53%. 항상 1등이었어요. 항상. 삼성전자도 이 미국의 빅테크 기업인 마이크론을 뛰어넘었는데 SK하이닉스는 이들 중에서도 단연하게 이 독보적인 1위를 달리고 있다고요. 그럼 이번 연도부터 본격적인 판매 계획을 세운 시점에서 내년에 이 1분기 실적 발표 어떻겠어요? 당연히 이것도 예상할 수 있는 전망이잖아요. 어닝 서프라이즈 분명히 터뜨릴 거고 상회할 수 있는 이 실적 발표가 분명히 나올 텐데 직접적인 호재를 당연하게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근데 중요한 건 그때 가서 우리가 반응을 하게 되면 늦는다고요. 시장엔 이미 이 선반영이라는 게 되어 있을 시점이고, 지금 시점에서도 이 세력들은 오랫동안 꾸준한 매집을 진행하고 있는데 그때 가서 세력들은 기대감으로 한 번 더 뻥튀기 시킨 주가에서 이 매물대를 떠넘긴 후에 떠나가 버리겠죠. 그때 가서 추격적으로 매수를 누릴 게 아니라 이 시점에서 디테일하게 우리 수급과 이 재료들 좀 지켜보다가 명확한 추가 타점이 나오면 진입할 수 있어야만 이 리스크라는 건 줄여내고 수익률을 극대화할 수 있는 이 타이밍 우리 걸로 만들어 갈 수 있겠죠. 오늘도 역시나 수급에서도 명확하게 보여지죠. 특히나 이 외국인들의 이 막대한 양의 물량 흡수가 꾸준하게 보여지고 있고, 이 개인들이 벌여낸 물량을 수급으로서 받쳐주고 있는데도 개인 투자자들은 아직도 이 신고가를 차익 실현 구간으로서 써내고 있는데, 저는 이 차익 실현 구간으로 써내고 있는 이 상황이 너무나도 아깝다라는 거예요. 주주님들, 이 자리권에서 제가 다시 한번 좀 강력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절대로 이 매도를 눌러서 상승할 수밖에 없는 이 종목의 주가를 세력들이 흡수하기 좋은 장세를 만들어줄 필요성이 전혀 없습니다.
자, 증권사도 한번 볼까요? 이 증권사를 보게 됐을 때에도 이 JP모간이라든지 모건스탠리, 맥쿼리 증권, 메릴린치 이러한 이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이 막대한 자본을 가진 외국인들의 창구에서도 정말로 쉴 틈 없이 투매 물량을 수급으로서 받쳐주는 흔적들을 너무 쉽게 찾아볼 수 있고, 너무 중요한 부분이 이 분봉으로 보게 됐을 때 막장 3시 30분이거든요. 이 장이 끝난 이 시점에서 이 엄청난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매집을 진행한 주체들의 흔적이 명확하게 확인이 됩니다. 그리고 오늘 어떻게 했나요? 이 쉽게 오르락내리락 하지 않는 이 대형주가 무려 3%대의 폭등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부분, 오늘 장이 끝난 이 3시 30분 시점에서도 어떻게 됐죠? 또 저번 막장과 같은 패턴을 보여주면서 거래량 터뜨리고 마무리가 됐죠. 그럼 다음 장에서 어떻게 할까요, 주주님들? 여기서 이렇게 하시는 주주분들 정말 주식을 좀 아시는 분들이에요. 정말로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 SK하이닉스의 주가는 절대로 이러한 주체들이 흡수하기 좋은 장세를 만들어줄 필요성이라는 게 전혀 존재하지 않고 이 장초반 호가와 체결 강도가 너무 많이 중요할 겁니다. 주주분들 이 구간에서 조금만 우리가 디테일하게 대응하신다라고 하면 지금까지의 손실도 충분히 복구가 가능한 부분입니다. 자, 설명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시장의 상방 방향성 여전히 강하게 살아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하지만 시장이 이렇게 쭉 올라오다가 이미 이 조정과 변동성이라는 공포를 우리가 한 차례 경험했기 때문에 전에 없던 이 강한 변동성을 동반한 이 추세장이 지속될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 종목에 대한 확실한 관점만 가지고 있다라고 하면 이런 자리권은 오히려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이 기회의 자리로 한번 잡아볼 수 있지 않을까요? 제가 매일매일 분석해드릴 이 글로벌 증시의 흐름과 당일 당일 이 재료들과 이 수급에 대한 명확한 분석을 바탕으로 지금보다 조금만 더 디테일하게 대응하신다라고 하면 나중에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최종적으로 수익 실현하실 시점에 충분히 수익률의 앞자리가 바뀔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제가 아무리 영상에서 이 타점에 대한 말씀을 드려도 지금처럼 단기적이고 이 실시간적인 대응이 중요한 장에서는 이 기회 구간이라는 게 떠나가 버리고 매매를 진행하시게 되면 제가 영상을 제작하는 의미가 무의미해져요. 그렇기 때문에 당분간은 이 모든 대응 전략과 타점을 직접 문자로 제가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화면 상단에 제 개인 번호 하나 띄워드렸습니다. 010-3436-7531 위에 번호로 hi 또는 이 SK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문자 보내주신 분들은 제가 이 매수 타점 그리고 매도 타점을 매일매일 장중에 정확하게 분석해서 문자로 난잡하지 않게 심플하게 전송을 드리겠습니다. 당연하게도 이러한 텔레그램 소통방도 운영하고 있지만 텔레그램 입장 어려워하시는 분들 가끔 계시기 때문에 문자로도 안내 드릴 거고, 입장이 가능하신 분들은 이 입장 링크 클릭하시고 문자 남겨주시면서 입장 대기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내용들 혹시나 돈이 드나요? 라고 하시는 주주분들 가끔 계신데 금전적인 요구 일절하지 않고 있고요. 채널 성장을 위해서 이 모든 정보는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어요. 다만 이 영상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이 구독과 좋아요 이 버튼 눌러주시면 제 채널 성장에 있어서 너무나도 큰 도움되는 것도 있지만 지금 이 자리권에서 많이 고민하고 계실 주주분들에게 제 영상이 한 번씩 퍼질 수 있으니까 꼭 한 번씩 도와주시고, 이번에는 우리 다 같이 이 기회 구간 놓치지 않고 수익을 낼 수 있는 자리로 함께 대응을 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보시면서 번호 일일이 외우기 번거로우신 분들은 댓글 상단 이 더보기란 안에 문자 전송 바로 가능한 링크도 첨부를 해드릴 테니까 그거 누르셔서 종목명만 SK라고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처럼 이 변동성이 강한 장에서 시장 정보나 이 타점에 대해서 이렇게 도움을 받는 게 전혀 부끄러운 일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제 구독자방에 계시는 제 구독자분들만 보시더라도 1300분이 넘는 많은 분들이 입장을 해 계세요. 직장 다니시고 집안일 하셔야 되고 아이가 있다면 아이를 돌봐야 해서 하루에 차트 1시간도 제대로 못 보시는데 혼자서 명확한 재료 해석 없이 투자하시려다가 손해라는 걸 보는 게 더욱더 크나큰 후회 시점으로 다가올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이 저와 함께 이 공부를 하고 정보를 받으시는 이유는 한 번에 큰 돈을 벌기 위해서가 아니라 계속되는 매매 속에서 시장을 이길 확률을 조금이라도 높이기 위한 시간을 가지는 거니까요. 만약 오늘처럼 이 변동성이 있는 장에 많이 흔들리셨다면 하이 문자 한번 보내보세요. 정보를 받아보시고 관망해보신 후에 그 다음에 판단하셔도 늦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무료잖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긴 영상 끝까지 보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제가 선물 하나 준비해 왔습니다. 말로만 감사하다고 하지 않고 정말 주주분들 도움 좀 크게 되어드릴 수 있도록 노력 정말 많이 하고 있는데요. 이번 분기 안에 즉각적인 수익을 낼 수 있을 법한 이 세력주 종목 하나 준비해 왔습니다. 제가 지난 한 6개월에서 10개월 정도 정말 유심히 지켜보던 종목인데 제대로 된 슈팅 준비가 끝나서 주주분들 수익길에 큰 보탬 되어드릴 수 있겠다고 판단되는데요. 이게 뭐냐면 최소 500% 이상 수익 낼 수 있는 세력주 준비를 해왔습니다. 무상증자 정보주, 이 1대10 무상증자 정보주인데요. 강력한 상승 파동 나올 수 있는 종목이고 지지라인 체크를 했습니다. 목표 수익률은 500%라고 보수적으로 제가 잡아뒀지만 10배 이상 오를 수 있는 종목입니다. 그렇지만 저희는 안전하게 일단적으로 500%만 먹고 나오겠습니다. 바쁜 직장인이나 자영업 하시는 분들 위해서 준비했고요. 위에 번호 010-3436-7531 번호로 무상이라고 두 글자 문자로 보내주시면 종목명은 제가 문자로도 안내 드릴 거고 텔레그램 소통방에서도 당연히 추천드릴 거예요. 문자로 추천드리는 이유는 텔레그램 이용 안 하시는 분들은 텔레그램 방 입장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도 분명 있기 때문에 모든 분들에게 제가 수익 챙겨드릴 수 있게 제가 문자로 종목명을 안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무상 이렇게 두 글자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고요. 최근에 제가 추천드렸던 무상증자 종목 보시면 자, 소록스라는 종목 그리고 노터스라는 종목이 최근에는 HLB에서 인수를 하면서 이 회사명이 HLB 바이오스텝으로 변경이 됐죠. 자, 소록스 종목으로 보시면 11월 13일 날부터 1월 5일까지 이 종목이 900% 상승을 했습니다. 4,600원이었던 주가가 44,000원까지 이렇게 10배 가까이 상승을 했죠. 얘네도 주가 폭등 이유가 이 1대 14 무상증자 이슈로 인해서 이렇게 큰 상승을 했었죠. 자, 그리고 노터스 종목은 4월 27일부터 6월 13일까지 3,800원이었던 주가가 무려 43,950원까지. 얘네도 재료가 이 무상증자 1대8 이슈로 인한 재료 소화였다. 결국 이 무상증자 이슈로 인해서 이러한 큰 상승을 만들어내는 모습이 나왔죠. 소록스로 보시면 올라갈 때, 자, 이렇게 점상으로 한 방, 두 방, 세 방, 네 방, 다섯 방 이렇게 상한가를 올렸고, 노터스로 볼 때도 여기에서 점상 한 방, 두 방, 세 방 이렇게 상한가를 올렸습니다. 자, 이번에 가져온 종목도 이러한 식으로 점상까지도 확인이 됐고 바닥에서 매집을 진행해온 세력들도 확인이 확실한 종목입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크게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인데 만약 우리가 들고 있는 종목에 무상증자 공시가 갑자기 나오게 된다라고 하면 우린 너무나 기쁘겠죠. 갑작스러운 많은 이 막대한 양의 수익을 한 방에 가져갈 수 있을 텐데, 그런데 지금 현실적으로 지금 내가 많은 비중을 들고 있는 종목이 무상증자 공시가 나올 확률은 얼마나 될까요? 실제로 그리 높진 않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들어가 있는 종목에서 무증 공시를 바라는 게 아니라 실질적으로 이 무증 공시가 나올 수밖에 없는 종목에 미리 들어가서 이후에 나오는 상승 구간에 이 수익을 극대화하는 과정을 가져가야 된다. 무상증자 이번에 정말 야심차게 준비해왔고 이 수익률 정말 한 방에 누리게 된다라고 하면 주식을 졸업할 수도 있는 거 맞습니다. 매번 나오는 게 아닌 이 특별한 기회 구간 저와 함께 놓치지 말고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위에 번호로 무상이라고 남겨주시고, 분명 이러한 말씀드린 후에는 과거에도 너무나도 많은 분들이 문자를 한 방에 남겨주셨다 보니까 한 분도 빠짐없이 신경 써드리려고는 하겠지만 한계는 존재하겠죠. 그래서 제가 100분께는 정말로 집중해서 빠르게 안내를 드리고 그 뒤에 분들은 순차적으로 남겨드릴 테니까요. 아직도 못 받아가셨다면 지금이라도 문자 남겨놓으셔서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핸드폰 보시면서 이 010-3436-7531 번호를 기억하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 번호를 일일이 기억하실 필요 없이 이 영상 제목 밑에 이 더보기란 클릭 한번 해보시면 링크가 하나 남겨져 있을 겁니다. 링크 클릭하시면 제 번호에 문자를 보낼 수 있는 이러한 문자창으로 바로 연결이 되시는데, 이 문자 메시지에 이러한 식으로 삼성이면 삼성, 소통방이면 소통방, 자료라면 자료라고 남겨놓으시면 제가 이 영상 끝난 직후 시점부터 실시간으로 확인하고 이 자료와 소통방 입장 링크 같이 보내드릴 테니까요. 이 편리한 링크도 한번 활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